1964년 나사의 제트 추진 연구소 궤도 분석가 게리 플랜드로는 놀라운 것을 알아냅니다. 1970년 후반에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 거의 일렬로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175년에 한 번 발생하는 귀중한 기회였습니다. 일렬로 늘어선 행성의 중력을 이용하면 단 하나의 탐사선으로 4개의 천체를 모두 통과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사는 빠르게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그랜드 투어 계획 이후 보이저 계획으로 발전하게 되고 그렇게 두 개의 외우주 탐사선 보이저 1호와 2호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 둘은 1977년 9월 5일, 8월 20일에 발사됩니다. 보이저 1호는 목성, 토성, 보이저 2호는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을 통과했고 각각 2012년, 2018년에 태양계를 벗어나게 됩니다. 보이저호는 화성과 명왕성을 제외한 모든 외행성들을 방문하며 인류에게 수많은 발견을 선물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역사상 가장 위대한 항해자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습니다.